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피부질환을 치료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계절에 따라서 피부질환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걸 사실을 납득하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여름에 악화되죠? 왜 겨울에 악화되죠? 왜 겨울에는 치료 속도가 느리죠? 이런 치료 속도 혹은 피부염 자체가 악화되는 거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 하시는데, 계절에 따른 변화는 실제로 피부가 외부와 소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우면 땀나고 추우면 덜덜 떨죠. 이거 바로 마찬가지입니다. 피부 자체도 온도, 습도, 바람, 추위 이런 거에 대해서 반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피부질환이 계절별로 왜 편차를 보이는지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름이 됐어요. 더워지죠. 그러면 더워지면 심해지는 피부질환이 있습니다. 대체로 지루성피부염 같은 경우는 여름이 되면 굉장히 심해집니다. 그리고 환자 수도 많아지거든요. 여드름도 여름이 되면 심해지죠. 많아지고, 모낭염도 마찬가지죠. 덥고 짜증나고 그러면서 막 생기죠. 아토피는 조금 애매합니다. 그러면 왜 그런지 한번 따져보는데, 이게 바로 중요한 게 뭐냐면 병이 생기는 원인을 유추할 수 있고, 그리고 원인에 따라서 병이 심해지고 안 심해지고 한다는 얘기죠. 예를 들면 제가 짜증이 났어요. 짜증이 난 상태에서 날씨가 더워 보세요. 그러면 더 짜증이 나죠. 근데 짜증이 난 상태에서 날씨가 추워 보세요. 짜증이 덜 나죠. 즉 우리의 감정 자체도 날씨에 따라서 영향을 받죠. 불쾌지수라고 하잖아요. 여름에 불쾌지수가 높아. 그럼 짜증이 더 많이 나죠. 그럼 왜 우리의 감정 상태는 온도에 영향을 받을까요? 맞죠. 온도에 따라서 우리 몸의 상태가 항진되는지 저하되는지가 결정되거든요. 피부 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더워지면 열에 의한 증상들이 더 심해지겠죠. 추워지면 열에 의한 증상들은 적어지겠죠. 지루성피부염 같은 경우는 열 대사 장애라고 했죠. 열이 심하게 올라오고 그 열이 식지 않는 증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름철 더워질 때는 확 심해지겠죠. 그리고 열이 쉽게 안 가라앉겠죠. 여드름 같은 경우에도 열의 문제, 그리고 피지 분비가 많아지는 건데, 여름철이 되게 되면 피지 분비가 훨씬 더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드름이 생길 가능성이 더 많아지는 거죠. 그리고 모낭염 같은 경우에도 모낭 자체에 염증이 생기는데 세균이거든요. 세균은 습한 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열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여름이 되면 모낭염이 더 많아지죠. 그래서 입 주변에 모낭염이 심해지고 머릿속에 모낭염이 막 엄청나게 심해지는 것도 여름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겨울이 되면 좋아지는 병은 뭘까요? 지루성피부염 같은 경우 열 때문에 생긴다 그랬죠. 그러니까 겨울철이 되면 조금 완화되겠죠. 확 좋아지는 건 아니고 조금 더 완화되죠. 대신 각질이 많이 생기겠죠. 그럼으로써 어떻게 되겠어요? 각질이 많이 생기니까 지루성피부염 같은 게 겨울철에 여드름 같은 양상으로 많이 되죠. 그리고 구진이 많이 되죠. 왜 그러냐면 피부염이 악화됐다 좋아질 때 각질이 생기는데 그 각질이 모공을 막습니다. 그래서 염증성 지루성피부염으로 약간 변형이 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홍조형 자체는 조금 좋아지는 경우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여드름 같은 경우는 여름철보다는 겨울철이 아무래도 잠잠해지죠. 왜 그러냐면 피지 분비량 자체가 줄기 때문에 여드름 양상이 줄어드는 그런 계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모낭염도 마찬가지죠. 염증 양상이 줄어들겠죠. 세균 번식도 좀 적어지는 그런 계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토피는 세모라고 했죠. 이게 왜 세모냐면 아토피는 여름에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바로 열에 의한 반응이거든요. 열 자체가 빵 터지게 되는 경우가 여름철에 악화되는데, 반대로 여름철에 다소 누그러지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아토피 피부염은 면역계의 교란 그리고 알레르기성 그런 증상 두 개가 결합되는 건데, 피부 자체에서 습진의 양상과 알레르기 양상이 결합되는 겁니다. 그래서 습진의 양상이 심한 경우에는 여름철에 심해집니다. 지루성 피부염과 똑같이 열에 의해서 습진이 확 심해지는 그런 양상. 그런데 알레르기가 심한 경우에 여름철에 심해질 이유는 사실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데, 아토피 피부염 자체가 습진 양상으로 심하게 붉어지는 경우는 여름철에 악화되기가 쉬운데, 반대로 각질이 많이 생기는 아토피 피부염 같은 경우 여름철에 악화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추워질 때가 문제입니다. 아토피 피부염이 추워지면 염증 반응이 줄게 되는데, 아토피 피부염 자체에서 염증 반응이 줄는 대신에 각질이 심하게 생깁니다. 그러면 무슨 문제가 되냐면 피부 자체가 턴오버되는 재생 주기가 길어지게 되죠. 그래서 정체가 됩니다. 그래서 여름에 치료를 하면 쭉 빨리 없어지죠. 대신 악화도 잘 되죠. 그래서 악화도 잘 되고 호전도 잘 되는 게 여름철에 아토피라고 한다면, 겨울철 같은 경우는 호전되는 속도가 다소 느려집니다. 왜 그러냐면 염증 자체가 줄어들어서 빨리 나을 것 같지만 안 그렇습니다. 추워지기 때문에 각질이 잘 생기기 때문에 피부가 재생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정체기에 들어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겨울철 아토피 피부염은 심하게 악화되는 빈도는 다소 줄어듭니다. 대신 급속도로 호전되는 그런 재생이 빨리 되는 그런 기전도 다소 누그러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겨울철 아토피는 정체가 잘 됩니다. 정체기에 들어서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치료가는 경우에도 겨울철에는 다소 치료 속도가 늦는 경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폐상 습진 같은 경우는 특이한 양상이라고 그랬죠. 체액 정체라고 했죠. 그렇지만 피부염이 심한 양상이 많기 때문에 여름철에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울 때, 땀날 때 피부염이 확 번지면서 그리고 꿉꿉해지는, 그리고 진물이 많은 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다소 추워지는 겨울철 같은 경우는 피부염 자체 양상이 다소 조금 누그러지는 경우가 많죠. 그렇지만 화폐상 습진이 겨울철에 무조건 좋아지냐? 그건 아니고 다소 악화되는 양상 자체가 적어지는 그런 양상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에서 살펴본 것 같이 피부염 자체는 여름철에 다소 심해지는 경우가 많고 겨울철에 다소 누그러지는 경우가 많긴 합니다. 하지만 만성적인 피부염 중에서 아토피 피부염 같은 경우는 겨울철에 정체기로 들어서는 경우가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각질이 많아지기 때문에 건조하죠. 그래서 긁는 양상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외상이 더 많아지는 특성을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피부염의 계절별 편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피부염이 계절별로 호전되기도 하고 악화되기도 하고 정체되기도 합니다. 이 증상 자체의 흐름을 알아야만이 지치지 않고 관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빠잉!